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서른둘이요.
아이고, 꽃다운 나이네. 생일은요? 아이가 어, 많이 빌고 살아야 되겠어요. 본인은 업이 많아.
응?
네.
업이 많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응.
업이 많고, 어, 참. 그래도 젊은 나이에 지금 결혼했어요. 내가 봐서는, 어,
남,
네, 저희 팔 년 연애하다가 결혼했어요.
그러니까는 그때만 해도 내가 낸덱하고 내, 살았던 내 아니냐. 그는 할머니 이쁘고 내 자존심 하나로 내 진짜 그거 하나로 살아왔는데 지금 와서는 모든 게 뒤바뀌어 버렸다 그런다.
야,
응?
맞아요.
할머니가 불쌍하대. 그냥 대놓고 불쌍하다 그래. 불쌍하다 얘가 내가 불쌍해서 불쌍한 게 아니라 본인 신랑도 둘러보니까 신랑도 불쌍해. 둘 다 불쌍하다고.
그냥 친구처럼, 부모처럼, 애인처럼 지금 그렇게 팔 년 연애하다가 이제 결혼한 지 이제 이 년 정도 됐어요. 곧 거의 한 십 년 지금 되, 되어가고 있는데 남편이 바람이 났어요.
신랑, 응. 신랑이 그래 여자가 보인다. 근데 왜 어린애가 보여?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이제 대학교인데 학교에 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린 친구들이 조금 많이 눈에 띄는지 일하다가 눈이 맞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봐서는 본인 문제가 지금 더 커. 본인 문제가 더 크다고. 옛날에 그 모습은 어디 간들었고 지금 본인 우울증도 아닌 우울증에 조울증도 아닌 조울증까지 와 있단 말이야.
맞아요.
내가 죽을까 살까 죽을까 살까 이래 살아서 뭐하나. 혼자 고민에 빠져 있다고.
사실은 지금 애기도 한 오 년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는데 애기도 저랑 인연이 안 맞는지
본인 마음이 편하고 몸이 편해야지 애기도 나오는 거야. 본인 마음이 지금 불편하고 내 행동까지 자체가 모든 생각 자체가 지금 어두운데 애기가 생긴들 본인 마음이 돌아올 것 같아? 더 힘들어져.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봐서는 신랑을 보니 죽이는 것 같고 본인 봐서는 깝깝해. 그럼 어떡해? 신랑이 돌아오기를 원한다면 본인이 자체가 바뀌어야 돼. 집에 문을 좀 열어. 환기를 좀 시키고 청소를 좀 시작해. 청소를 해가 하루를 좀 시작을 다시 해보라고. 조금 꿈이야. 어디 촌의 아줌마도 아니고 나이 서른둘인데 봐서는 사십 넘게 보여 지금. 옷하고 봐봐봐. 입고 다니는 거. 본인이 남자라면 본인 봐서는 본인이 좋아하겠어? 그런 모습을? 본인 자체가 잘못됐어 이거는 지금.
애기 준비하면서 살이 좀 많이 쪘어요, 사실.
그러니까 음, 다시 다시 새 생활 산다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해봐. 신랑은 돌아올 거야. 본인이 옛날에는 다정다감한 모습이 참 많았어. 그걸 보고 신랑이 본인한테 반했는 것 같아. 애교적인 모습. 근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하나도 안 보여. 내가 봤어는. 그러니까 집에 들어오더라도 신랑도 앉을 자리가 없어. 모든 게 불편하다고.
제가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바뀌어 봐봐. 바뀌다 보면은 신랑이 그래도 다시 돌아온다 소리가 나온다.
사실 저도 뭐 결혼 생활 좀 길고 만났던 시절이 좀 길다 보니까 모르겠어. 그냥 이혼한 애기도 안 생기는데 시댁 눈치도 보이고 그냥 내가 이혼을 해주는 게 맞나, 이 남자를 놔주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내가 보스는 본인 집안에, 본인 집안이 자식이 귀하다.
아, 그거는 맞아요.
어, 어, 자식이 귀하다.
저 외동이에요.
옛날 옛적부터 해가지고 빌고 났던 자식들이 많단 말이야. 그만큼 빌고 닦아, 닦고 살았던 야.
가정이란 말이야.
제가 외동이고 어머니가 저 갖기 전에 엄청 힘들게 가졌어요.
어? 어, 응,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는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지 말고 본인은 이런 데를 조금 믿고 가라. 뭘 하라고 소리는 지금 안 나와. 안 나오는데 본인이 왔어. 절이라도 세 번이라도 한번 하고 본인 자체가 빌고 가다 보면은 그래도 삼신에서 조금 문은 열어주신다 그런다. 그러니까 본인의 변화, 그리고 본인이 조금 빌고 가다 보면은 내 가정의 삼신에서 도움을 조금 받아주고 움직이면은 그래도 내 가정은 조금 있다 그러니까 너무 하락으로 보지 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옛날처럼 이쁘게만 하고 살아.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이혼은 안 하, 애기는 생기겠지.
응.
뭐 팔자 애기는 있을까요?
애기 생길 같아.
응, 내가 봤을 때는 삼 년 안쪽으로 아기가 들어올 것 같아, 삼신이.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자신감 갖고 뭔 일 있으면 항상 연락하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선생님. 네.